건강 챙긴다고 비타민이나 철분, 칼슘 열심히 드시죠. 근데 그거 조합 잘못하면 몸에 안 남고 그냥 소변으로 다 빠질 수 있습니다. 오늘은 효과 없는 영양제 조합 3가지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칼슘이랑 철분은 같이 먹으면 안 됩니다. 칼슘은 철분 흡수를 방해해요. 특히 우유나 칼슘제 먹고 철분까지 같이 먹는다. 그 철분 몸에 안 들어갑니다. 철분은 식사 1시간 전에 따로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. 두 번째, 칼슘, 마그네슘, 아연 요즘 칼마아로 유명하죠. 이거 다 좋은 영양소인데요. 같이 먹으면 서로 흡수 방해합니다. 특히 아연은 거의 흡수 안 되고 칼슘 흡수율도 떨어져요. 이런 미네랄은 나눠서 시간차로 먹는 게 정답입니다. 세 번째, 오메가3와 혈액순환제. 오메가3는 혈소판 응집을 억제해서 혈액을 묽게 만들어요. 혈액순환제도 같은 원리로 작용하는데요. 같이 복용하면 출혈 위험이 커집니다. 특히 잇몸 출혈 멍 심하면 뇌출혈까지 갈 수 있어요. 반대로 같이 먹으면 효과가 더 좋아지는 조합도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철분과 비타민C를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훨씬 올라가고요. 칼슘과 비타민 D는 뼈 건강에 딱 맞는 조합이에요. 이 두 조합은 같이 드셔도 괜찮습니다. 영양제 많이 먹는다고 건강해지는 거 아니에요. 제대로 먹는 게 중요하고 무엇과 함께 먹느냐는 더 중요합니다. 혹시 지금 드시고 있는 조합 이 중에 있었나요? 댓글로 공유해 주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꼭 확인하세요. 그리고 이런 쌉정리 정보 계속 보고 싶다면 구독 꼭 챙겨두세요. 다음에도 빠르고 풍성한 지식 60초 쌉정리에서 만나요. 조금이라도 유익했다면 좋아요라도 눌러주세요.